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보험영업의 정석 컨설팅 킬링포인트. 이번 시간은요, 어떻게 종신보험이 십 년 시점에 환급률을 백삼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이었죠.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역마진 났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해지 무해지 종신보험을 출시했습니다. 자, 엄청나게 시장의 돌풍이 일으키기 시작한 거죠. 새로운 세일즈 포인트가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불완전 판매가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결국 제동이 걸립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무해지 종신보험 납입 완료 시점에 환급률을 백 퍼센트 초과하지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무해지 조, 무해지나 저해지 종신보험의 유지율, 즉 중도 해지율 이런 것들을 다시 다 조정하면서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에 저해지 종신보험마저도 보험료가 엄청나게 오릅니다. 그런데 보험사들이 또 어떻게 이를 돌파했느냐, 이제 보너스 또는 축하금 형태로 환급금을 얹어주면서 또 환급률을 백 퍼센트 초과하는 그런 상품들을 또 만들어내기 시작했고, 이것이 시장에서 완전 돌풍을 일으키면서 엄청난 경쟁 시장 과열을 만들어냈었죠. 그리고 그것이 작년 팔월, 구월에 이제 일단락이 됩니다. 그런데 또 보험사는 어떻게 또 이를 돌파했느냐, 납입 완료 시점의 환급률을 백 퍼센트 초과하지 못하게 하니까 그럼 납입 완료 시점과 환급금이 높아지, 높아지는 시점을 별도로 둔 것이죠. 뭐 그래서 칠 년 납, 오 년 납, 십 년 시점에 둘 다 환급률이 백삼십오 퍼센트까지 치솟는 그런 상품을 만든 겁니다. 결국, 어, 납입을 완료하는 시점에 환급금이 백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지만 십 년 시점에는요, 월등히 초과하는 그런 식으로 상품 구조를 바꾼 거죠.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이게 엄청나게 이슈가 되는데, 자, 이 영상이 송출될 쯤에는요, 아마 이 상품 조정이 돼 있는 후로 예상을 합니다. 이미 현장 점검을 금, 금융감독원에서 나왔고요. 어, 기사도 이미 개-, 굉장히 많이 나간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런 이제 영상 강의를 진행을 하냐면, 예, 구조에 대한 설명을 드릴, 드리고요. 상품이 조정이 되더라도 이를 기반으로 해서 세일즈 포인트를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 년 납 십 년째 백삼십오 퍼센트 주는 이러한 종신보험 같은 경우, 자, 육십 개월을 납입하게 되면 뭐 백만 원 기준 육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백삼십오 퍼센트를 준다라는 것은요, 십 년 시점에 무려 환급금이 팔천백만 원이 넘습니다. 엄청난 거죠. 자, 은행은 뭐 십 년짜리 적금 이렇게 가정하면 좀, 어, 현실성이 떨어지니까 삼 년 적금, 뭐 일 년 예금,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손바꿈 예적금으로 가정을 하게 되면요, 일반과세 기준으로 십 년 동안 무려 예적금 금리를 동일하게 봤을 때 보신 것처럼 육 점 오 퍼센트를 확정받아야 됩니다. 어? 육 점 오 퍼센트? 그게 이렇게 높은 건가? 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최근에 뭐 칠 퍼센트짜리 적금 막 이런 것도 나왔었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금리는요, 정책금리입니다. 정책금리가 어떤 거냐면, 에, 시중에, 어, 경제 상황, 즉 지금 물가가 엄청 올라간 상황을 잡기 위해서 결국 금리를 올린 거죠. 물가가 올라갔다는 건 돈이 많이 풀렸다는 얘기고요. 돈을 다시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결국 돈의 씀씀이를 적게 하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 겁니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어, 과거 천구백팔십 년도에 물가 상승률이 삼십 퍼센트에 육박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에, 재형저축금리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물가가 올랐고 이런 금리 상품이 나왔었냐? 예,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이 차 오일 쇼크가 있었고요. 이것 때문에 미친 듯이 물가가 올라가니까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 거죠. 지금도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이 말씀을 왜 드리냐? 그럼 이 높은 금리는 계속될 수 없다. 뭐 다 아시다시피 금리가 높다라는 것은요, 금융비용에 대한 부담이 엄청난 겁니다. 자, 부동산 투자하시거나 부동산 갖고 계신 분들, 사업하신 분들, 부채, 부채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예, 이자죠. 결국 금융비용을 얼마나 내느냐인데 이 부담이 엄청나게 가중이 돼서 지금 경제를 망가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상태로 계속 금리가 계속 간다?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세계에서 가장 경제 규모가 큰 나라가 미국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부채가 사경 오천오백조를 넘어섰습니다. 자, 세계 경제는 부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계속 이렇게 높게 유지한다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박살나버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책금리는 다시 조정이 되고, 과거에 뭐 한국은행장도 얘기했지만 이 퍼센트 초중반대가 맞다, 뭐 이런 이제 언급을 했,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육 점 오 퍼센트를 십 년 동안 확정받는 거는 굉장히 좋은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당장의 육 점 오 퍼센트, 어, 크게 느껴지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십, 십 년 확정으로 받는 것은 굉장히 좋은 조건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칠 년 납, 어, 십 년째 백삼십오 퍼센트 주려면 같은 조건으로 계산해 보면 예, 오 점 오 퍼센트를 십 년 동안 확정 받아야 됩니다. 여기에, 어, 보험료라는 것은요. 자, 지금은 우리가 영업보험료 전체를 본 건데, 자, 보험사 입장에서 보자고요. 보험사는요, 당연히 종신보험 팔게 되면 엄청나게 수당을 지급합니다. 거기에 뭐 시체까지 이런 거 다 감안하게 되면 결국은 이 영업보험료, 부가보험료에서 신계약 비유지 수익 이 영업보험료 엄청나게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를요, 뭐 종신보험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박한다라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계산해 봤습니다. 보험사 입장에서는요, 영업보험료 중에 이십 퍼센트를 사업비로 떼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다 저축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 어느 정도를 수익을 내야 십 년째 백삼십오 퍼센트를 줄 수 있느냐, 제가 실제 보험료로 계산해 본 겁니다. 한 남성의 월 보험료를 기준으로 백육십팔만 원의 영업보험료를 받는데 이 중에 이십 퍼센트인 삼십삼만 원 돈을 사업비로 떼고 나머지 백삼십사만 오천 원을 다 저축했을 때 십 년째 백삼십오 퍼센트를 주려면요, 무려 구 점 육사 퍼센트의 예, 수익률을 십 년 동안 확정적으로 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시중은행의 예적금 기준으로 제가 계산한 겁니다. 엄청난 거죠. 자, 보험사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부담이죠. 그리고 중간에 사망은 어떻, 어떻습니까? 사망보험금 일억도 지급해야 됩니다. 자, 이게 연령대마다 다르겠지만 사십 세 남성 기준으로 정기보험료 비싼 회사도 있고 싼 회사도 있는데 평균 이만 원, 좀 낮게 잡아서 이만 원으로 계산해도 이 위험보험료는 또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이마저도 앞서 보여드린 어, 환급금에 녹여내리면 이자율은 십 퍼센트를 훌쩍 또 넘어서게 됩니다. 그 정도로 보험사에서는 엄청난 리스크죠. 과연 보험사는 어떻게 이걸 줄 수 있을까요? 자, 그만큼 일단 수익을 낼 수가 있을까요? 아, 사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거의 어, 현실성 없는 수익률입니다. 보험사는요, 뭐 이제 책임준비금을 이제 운용하게 되는데 보수적으로, 생각보다 꽤 보수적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십 퍼센트 수익을 낸다? 사실 지금 시장에서는 어렵고요. 지금 대한민국 보험사들의 운영 수익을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해지 무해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지금 조기환급형 종신보험 오십 퍼센트 저해지 무해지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오십 퍼센트 저해지로. 그렇게 되면 중도해지 시, 어, 굉장히 큰 손해를 소비자가 봅니다. 이렇게 되면 보험사 입장에서는 반대로, 어, 수익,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구조. 이런 구조로, 어, 결국 계산을 해보니까, 어, 괜찮다. 팔아도 된다. 그런데 실제 무해지 저해지의 예, 해지율 또는 유지율은요, 어, 이, 이전 종신보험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훨씬 유지율이 높고요. 과거 상품보다 해지율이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리스크로 인한 보험사 수익이, 어, 이거를 다 해증할 정도는 되지 않는다고 예상을 합니다. 물론 이건 예상이지만요. 그래서 결국 보험사가 지금은요, 어, 개-, 서비스 마진, 즉 계약 서비스 마진이라고 해서 이게 어떤 거냐면 실제 보험을 팔게 되면 나중에 줘야 될 돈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축보험료는 뭐, 어, 최저보증이율이라고 해서 확정 금액을 지급해야 되지만 보장성 보험 다릅니다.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죠. 예상소, 이제 우리가 미래 예상되는 그러한 손해율이 바뀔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새 회계제도 아이에프알에스 세븐틴에서는요, 미래 수익을 현재 가치로 계산해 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장성 보험을 많이 판매하게 되면 결국 지금 회계, 회계의 어떤 숫자 이런 것들을 장부를 굉장히 좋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미친 듯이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열을 올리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십 년 시점에, 어, 만약에 지금 가입하신 분들이 어, 목돈이 필요해서 다 해지를 해버린다. 높은 그 백삼십오 퍼센트나 되는 환급률을 받게 되면은요, 환급금을 받게 되면, 예, 보험사 입장에서 엄청나게 리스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험사가 이러한 시장에, 어, 회계제도가 바뀌어 있는 이러한 시장의 어떤 특수를 이용을 해서 지금 이러한 상품들을 미친 듯이 만들어내고 있고, 어, 결국 이를 우리는 어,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보험 상품을 가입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요, 어, 원금 회복 심리입니다. 특히 보험료가 높을수록 원금을 찾을 수 있느냐를 보거든요. 자, 굉장히 이 심리를 자극하기 좋은 게 바로 조기환급형 종신보험입니다. 종신보험임에도 불구하고 조기에 원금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가 십 년 안에 사망을 하게 되면 사망보험 일억을 지급받습니다. 이거에 대한 리스크 둘 다 해칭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어, 장기 보장성 보험의 유지 리스크를 굉장히, 어, 우리가 낮출 수가 있는 거고, 또 중도에 사망하면 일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이러한 사망 보장까지 또 같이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품이, 어, 소비자 입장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상품이 될 수밖에 없고, 컨설턴트 입장에서는 세일즈에 굉장히 큰 힘을 쓸 수 있는 상품이라고 저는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상품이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장과 그리고, 어, 환급금에 대한 문제, 이 두 가지를 잘 이야기를 한다라면 불완전 판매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좋은 상품을 소비자분들한테, 어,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어, 조기환급형 종신보험 이런 구조를 보험사 입장에서 좀 설명을 했고요. 지금 이런 기회를 잘 살려서, 어, 뭐 환급률이 조정이 되더라도 적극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포인트를 잡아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